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3주차 주말 특급 보상, 그 보상들이 공개가 됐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토요일 날은 이제 보상이 오로지 한 개, 확정적으로 주는 보상이 한 개예요. 일단은 115 퓨처스타를 이제 토요일 날 접속하시면은 이제 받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일요일은 이제 강화재료 팩 엘리트 펌 해가지고 100개 또는 5억 TP, 이것도 그냥 강화 재료 팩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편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5억 TP도 모피투 카페에서 가끔, 진짜 아주 가끔 5억이 떴다는 분들 말고는 거의 본 적이 없어가지고 확률이 진짜 1%도 안 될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일요일은 강화 재료팩 또는 5억 TP를 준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일요일은 넘어가고 토요일이 가장 중요하죠. 이제 호돈이 115 호돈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퓨처스타도 115짜리 선수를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